유통업계의 공룡 아마존이 인공지능을 앞세워 가전제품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기존 가전제품 시장의 판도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Then you start cooking for the right amount of time and power.
Starting potato. Six minutes.
음식을 데워달라고 말하자 전자레인지가 스스로 최적의 온도와 시간을 찾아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전자레인지에는 아마존의 인공지능 알렉사가 탑재됐습니다. 아마존은 인공지능을 무기로 가전제품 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
And we think the reason that it's taken off is that when you think about smart home, that is, it becomes more convenient.
시애틀 본사에서 열린 미디어 행사에서 모두 열세 종의 기기를 선보였습니다. 전자레인지부터 차량용 스피커와 벽시계, 스피커용 앰프, 스마트 플러그 등은 클라우드 형태로 서로 연동됩니다. 말 한마디로 조명을 켜고 끄는 것은 물론 차를 타고 집을 떠나면 자동으로 경비 시스템이 작동하는 것까지 가능합니다.
Okay, I've renamed first plug to bedroom light.
Alexa's certainly now made a microwave more convenient, but we thought about other devices in your house that we could do that with as well, where Alexa could add value. And so today we're also bringing out
아마존이 가전시장 진출을 본격 선언하면서 기존 업체들과의 경쟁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그동안 아마존은 삼성과 엘지, 지이 등 가전제품 제조업체들과의 동맹 형태를 통해 스마트홈 생태계를 구축해왔는데 직접 아마존 브랜드를 단 제품들이 출시되면 이들 업체들과의 동맹이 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이 나옵니다.